안녕하세요. 다나성형외과 박재현 원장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댓글을 통해서 질문을 해주신 내용인데요. 한국인, 서양인, 그리고 흑인, 이 인종 간의 모발이식이 많이 다른가요? 라는 질문이에요. 미국에 사시는 분이라고 하거든요. 아마 우리 한국 사람을 모발이식 수술을 하는데 한국 사람을 많이 수술해 본 경험이 더 중요한지 이런 거에 어떤 주안점을 두기 위해서 질문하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최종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한국 사람의 모발이식은 서양인 그리고 흑인 아니면 다른 인종의 수술과는 매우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어떤 점이 다른지 그런 점에 대해서 몇 가지 중요한 포인트만, 너무너무 다른 점은 많지만 중요 포인트 몇 가지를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후두부 모발의 밀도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 모발이식 수술은 뒷머리 창고에서 채취를 해서 앞머리에 부족한 부분으로 이식을 옮겨서 심어주는 수술이잖아요. 그런데 이 후두부 창고에 가지고 있는 모발의 개수가 현저히 적습니다. 한국 사람의 경우에 모발 개수로 했을 때 제곱센티미터당 한 120, 30개 정도의 모발을 가지고 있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런데 서아시아인의 경우에는 한 170여 개 정도가 되고 서양인의 경우에는 190에서 200개 정도의 모발을 가진다고 되어 있어요. 대신에 동아시아인, 한국인은 모발 하나하나가 개수는 적지만 두껍습니다. 매우. 서양인들은 매우 얇은 특징을 가지고 있죠. 두피도 매우 얇고요. 그래서 뒷머리 창고에 존재하는 모발의 개수가 훨씬 적다. 그리고 두 번째는 두피 비침이라는 현상이에요. 결국에 우리는 밀도가, 그러니까 탈모의 심한 정도 혹은 모발이식 수술을 했을 때 얼마나 모발이 많이 생존했는가 등의 여부를 시각적으로 판단하는데 머리카락의 개수를 우리 눈으로 셀 수는 없고요. 머리카락 사이사이로 비치는 두피 비침의 양으로 탈모 정도 혹은 모발이식 수술의 이 이식 밀도를 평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피 비침이라는 현상이 한국인에서 유독 돋보이게 나타납니다. 두피 비침이라는 것은 머리카락 사이사이에 보이는 밝은색 두피에 빛의 반사가 되는 양을 뜻하거든요. 그러니까 흑인의 경우에는 머리카락 사이에 보이는 두피가 똑같이 어둡기 때문에 잘 보이지 않습니다. 모발과 피부 색간에 컨트라스트가 없어서 잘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두피 비침이 별로 없습니다. 서양인의 경우에도 금발 혹은 갈색 머리카락과 밝은색 피부가 컨트라스트가 별로 없어서 대비가 잘 되지 않기 때문에 모호해서 잘 두피가 뚜렷하게 비쳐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그 아시아인 중에서도 중동, 동아시아, 동남아시아, 서아시아 이쪽에 좀 어두운 색의 피부를 가지고 있고, 가장 동쪽에 있는 극동아시아, 한국, 일본, 중국 사람이 그 중에서 가장 밝은 톤의 피부를 가지면서 검고 곧은 머리카락, 곱슬이 심하지 않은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어서 두피 비침이 가장 심한 특징을 가집니다.